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아멘. 어, 성경에는 어, 사랑을 가장 최고의 어, 가치로 여깁니다. 주님께서 어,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다라고 하신 주제도 사랑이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던 것도 오직 사랑 때문입니다. 근데 이 사랑을 그냥 단순히 한두 마디로 정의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령의 열매의 모든 것들이 사랑의 표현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충성이 사랑이에요? 네. 오늘은 사랑에 대한 얘기는 할 시간이 아니니까 팔복에도 사랑이란 단어는 없어요. 그러나 팔복의 하나하나를 살펴보면 그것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은요, 이런 총체적인 거기 때문에 구체적인 어, 설명이 필요할 거예요. 자, 예수님이 팔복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뭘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심령을 가난하게 해야 돼요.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이 가난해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을 비우는 것, 이미 내 마음에 있는 상처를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들이 마음을 비우는 건데, 오늘의 말씀도 마음을 비우는 좋은 방법이에요. 이거는 마음을 쌓여져 있는 마음의 것 쓰레기들을 비우는 게 아니라 쓰레기 같은 것들이 마음에 쌓이지 않게 하는 비움의 방법입니다. 마, 심령을 가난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는 어떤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죠?
애통. 여러분, 성경에 관통하고 있는 주제 중에 뭐 구원만큼 크지는 않지만 무시할 수 없는 주제가 있는데 그게 바로 애통하는 거예요. 성령이 탄식하며 기도하는 것도 애통이고요. 주님께서 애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도 우리가 다 알아볼 수 있죠. 눈물을 흘리는 것이 결코 불쌍하거나 초라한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는 눈물을 흘릴 때 우리의 마음이 치유되는 걸 저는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많이 우세요. 나라 때문에도 우시고 대통령 때문에도 우시고 어린 생명들이, 젊은 생명들이 죽어가는 것 때문에도 우시고 우, 울어야 될 때입니다. 언제 울겠습니까? 자, 오늘은 온유인데 이 온유라는 단어가 지금 우리가 느끼고 있는 온유는요, 조금 변질됐어요. 이게 그 인류 역사상의 온유라고 가르치는 온유가 지금 이 시대는 좀 유약함? 그냥 쉬운 것? 쉬운 상대, 온유하에 그러면 좀 쉽게, 아유, 뭐든지 다 이해해주고 뭐든지 다 오케이 해주는 사람 정도. 그러니까 쉽죠. 그러니까 온유한 사람이라 그러면 막 남들한테 이렇게 뭐라고 하나요? 이렇게 피해 당해도 가만히 있는 사람 정도? 좀 그런 느낌. 약간은 어 그냥 편한 사람, 부드러운 사람, 쉬운 사람, 이런 느낌의 온유라는 단어를 많이 여러분 떠올리는데요. 성경적 온유는 안 그렇습니다. 일단 온유라는 단어가 그 한자어가 참 잘 설명하는데 따뜻할 온자에 부드러울 유자예요. 성경, 성경으로도 어, 온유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보니까 어, 모든 것을 품는 자. 그리고 헬라어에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 겸손한 자. 요거는 좀 이따 좀 더 설명을 할게요. 어쨌든 온유는요, 모든 걸 수용하고 이해하고 받아주는 좀 강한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맨날 지고 양보하고 피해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스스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서 상사기 때문에 갑, 나는 을이고 그는 갑이기 때문에 내가 당하고 그래서 그냥 참자 참자 하는 수동적인 게 아닙니다. 국가가 했기 때문에 나는 그냥 착한 척을 하는 게 아니라 온유는 강한 힘을 가진 자에게서 발휘되는 겁니다. 먼저 예를 좀 몇 가지 드릴게요. 온유 그러면 민수기 십이 장에 나오잖아요. 온 지면에 어, 이와 같이 온유한 자를 찾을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모세에 대한 얘기입니다. 좀 이 얘기를 들을 때 하나님이 이 얘기를 하실 때는 사십 대 때 모세가 아니에요. 혈기왕성에서 의를 보면 막 불의를 못 찾고 막 이게 옳래 저게 옳래 하는 때가 아니고, 어떤 면에서는 조금은 유약해 보이는 듯 하지만 모든 것을 수용할 때. 그리고 또 언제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그 골칫덩어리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는데 얼마나 속, 저 같으면 진짜 속 터지겠어요. 더군다나 이 말씀을 줄 때가 언제냐면 미리암하고 형이 모세를 손가락질하고 조롱합니다. 의도적으로. 너만 하나님의, 어, 하나님과 대하는 자냐? 우리도 했다. 그러면서 사실은 그 리더십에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미리암과 그 형에게, 아론에게 그런 권한을 준 적이 없어요. 대변자고 이런 건 줬어서. 그런데 모세가 말을 안 합니다. 뭐냐면 흑인 여자를 아내로 두니까 막 손가락질 했잖아요. 네가 그러고도 어? 리더자냐? 네가 그렇게 하고도 어찌 부끄러움 모르냐? 그래서 막 손가락질하고 조롱하니까 우리 같으면 한 번만 말하면 그냥 싹 잘라버리고 추방할 수 있거든요. 이스라엘 진영에서. 그럴 만한 권세와 그 당시 분위기였는데 참아요. 오죽하면 하나님이 나서요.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보시다가 하나님이 직접 나서 왜 내 종 모세를 니네들이 어? 비난하냐. 나도 안 하는데. 그러면서 문둥병을 막 하게 하시잖아요. 모세에 있어서 물론 중간에 막 화가 나서 바위를 막 두 번 두들긴 적도 있긴 하지만 그게 원래 모세의 기본적인 성품이에요. 본, 본, 원래 <laughs> 나타나는 성품이에요. 그런데 모세의 백이십 년의 삶을 볼 때는 정말 잘 참는 사람, 정말 다 수용하는 사람. 그렇게 돌아서고 그렇게 손가락질하고 그렇게 들이대고 막 돌을 들어 치려고 했다까지 하나님 막으시잖아요. 막 그리고 징벌을 내리시잖아요. 그런데도 다 수용해요. 다 받아줘요. 모세는 결코 약한 자가 아닙니다. 그의 본성은 굉장히 강한 힘을 갖고 있어요. 내면의 힘에. 그러나 자기가 스스로 그 모든 것을 받아줍니다. 여러분, 삶에 끌려서 세상의 힘에 밀려서 온유한 자가 되지 마시고 내가 스스로 선택하는 온유가 여러분 안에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땅이 여러분의 기업이 됩니다. 땅에 대한 얘기는 조금 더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온유함, 너무 많이 두면 안 되겠어서 두 가지만 갖고 왔습니다. 더 많은데 대표적인 게 뭐예요? 예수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그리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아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종이 되는 것처럼 겸손한 자. 주님 말씀하셔요 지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의 마음속에 온유함이 없다면 거기에는 공유가 자리 잡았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땅을 향해서 세상의 칼과 잣대로 난도질을 하면 아무도 살아남을 사람 없습니다. 제가 군대 생활할 때 검문소에서 한 육 개월 근무했었어요. 그러니까 차가 지나가는 데서 이제 그 어떤 차들이 지나가는지도 하고요. 또 이제 적, 잘못된 법을 어긴 차들을 검문에서 적발해내기도 하는 건데, 우리 사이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잡으면 안 걸릴 차 하나도 없다. 예. 법규가 그렇게요. 막 작정하고 어, 법규를 들이대면 다 걸립니다. 예를 들면 지금은 바뀌었는지 모르지 옛날에는 카텐을 치면 그것 다 걸리고요. 썬팅도 다 걸리는 거예요. 하여튼 어쨌든 여러분, 이 세상의 잣대로 누가 온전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어요? 저는 좀 우리 교회에 이런 말을 드리고 싶어요. 사랑 외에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우리가 칼로 난도질하지 않아도 이 세상 사람은 다 하고 있잖아요. 그 우리까지 나서서 막 난도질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 사람의 정치와 그 사람의 행동을 옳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구원받을 영혼이다 생각하고 하나님 그 영혼 받아주시고 붙들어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세요. 품어야 돼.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배우라. 그 뒤에 나온 말. 주님에 대한 표현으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이 절에 털 깎는 자 앞에서 양 같은 분이다. 이사야서에서는 도살장으로 끌려간 양 같은 거예요. 그러나 친히 십자가를 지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이 온전해지기를 바라기보다 이 땅이 구원받기를 소망하십시오. 여러분, 정말 우리의 마음을 흡족해 해줄 지도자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다 그 나물에 그 밥입니다. 죄인이에요. 조금 더 나을 뿐이에요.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겸손함으로 그를 받아주고 가슴에 품고 눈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겸손과 온유를 같이 붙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디모데전서 육 장에 보니까 믿음과 온유는 뗄 수 없는 관계임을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에 있는 사람이라면 온유한 주님의 마음을 날마다 가슴에 담길 바랍니다. 사랑과 온유, 성경에 너무 많은 구절이 있어서 제가 아예 대질 못합니다. 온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메시아가 온유한 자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메시아가 온유함이 없다면, 모든 자를, 모든 죄인을 품을 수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나는 저보다 조금은 낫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다 똑같은 죄인이고 나도 그런 권력을 가지면 그렇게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온유만이 이 땅을 이기는 힘입니다. 그래서 땅에 대한 얘기는 간단히 드리면 두 가지 의미로 이해를 돼요. 하나는 이 복이 천국과 관계되잖아요. 계속 천국에 대한 얘기, 결국 천국에서 일어날 일들, 어, 위로를 받을 것임도 하나님 곁에 있게 된다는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위로인데 다 천국에 대한 얘기예요. 이 여기서 나오는 어, 오 절도 땅이라는 단어가 천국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하늘로만 보는데요. 그래서 고개만 쳐드는데 성경에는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새 하늘과 새 땅. 여러분, 하늘만이 우리가 천국이 아니고 우리가 살아간 이 땅. 물론 새롭게 하시겠지만 물, 물질과 육체 안에서, 물론 그 물질의 제한을 벗어난 존재가 되겠지만 천국에선 땅을 기어부르지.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청, 영원한 천국에 가서 누릴 그 영광의 은혜, 그걸 얘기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요, 요게 저는 좀 더 부각하고 싶은, 원래는 천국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거구나, 이야 이거네 이거. 그리고 제가 마음속으로 감탄을 했던 게 뭐냐면 영향력. 땅 따먹기 아시잖아요. 이 땅 따먹기는 이렇게 땅을 이렇게 넓혀가는 거잖아요. 톡톡톡 쳐서 땅 이렇게 점점 내 땅을 넓혀가는 거잖아요. 우리 크리스찬의 사명이 뭡니까? 빛과 소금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가는 거잖아요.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는, 그게 뭐예요? 영향력. 온유가 진정한 영향력이었던 거예요. 힘이 아니고 말빨이 아니고 똑똑함이 아니고 온유예요.
저와 여러분, 주님 안에서 땅을 기업으로 받는, 땅 따먹기 잘하는 영향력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됩시다. 뭘로? 온유로. 야, 이거네, 이거네. 온유였구나. 오, 크리스찬들이 왜 교회가 이렇게 영향력을 잃어버리고 있을까? 똑똑하려고 했기 때문에 잃어버린 거예요. 세상의 기준, 세상의 지식으로 막 교회 안에 막 적용하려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 볼 때 돈 하나나 똑같네. 뭐 사랑이라며? 사랑은커녕 뭐 이게 옳네 저게 옳네. 심지어는 그거 들고 와서 법정 앞에서 옳은 거 판단해달라고 하니 너네들이나 뭐 나나 다를 게 없어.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온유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히려 세상의 기준과 가치와 가르침을 가지고 와서 온유로 모든 사람을 포용하기보다 옳고 그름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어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단, 여러분, 이단 쪼개고 갈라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이단을 대하는 태도가 나와요. 어, 좀 이상한데? 아, 저거 잘라야지가 아니에요. 처음에 태도가 뭐냐면 사랑으로 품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받아들여지는 노력을 먼저 해보래요. 그래도 안 되면 교회 앞에 놓고 다시 한번 기도하고 다시 한번, 그리고 나서 세 번째, 그래도 안 되면 내보내라. 여러분, 처음부터 자르는 게 아니에요. 용서하고 용서하고 품고 품고 함께 눈물로 기도하고, 그래도 도저히 안 되겠으면 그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옳고 그름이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중요해요. 사랑의 주님, 온유의 주님을 따라서 수요일 설교할 거 조금만 내빼면 주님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셨어요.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왼뺨을 내밀라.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땅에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그걸 요구하셨어요. 억울한 희생이 아닙니다. 손해본 화가 남이 아닙니다. 온유의 능력이 그것을 할 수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지고 내게 배우라. 억울하고 화가 나고 그래서 옳고 그름을 따질 수밖에 없는 이 세대입니다. 우리가 잘못되었다기보다 이 세대가 그렇게 우리를 몰아가고 있음을 봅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세상의 가치에 내몰리고 있는 우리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배우기 원합니다. 온유한 마음을 채우기 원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자꾸 눈에 보이고 억울함이 자꾸 내 앞에 있습니다. 잘못된 자들의 모습을 보며 화가 납니다. 오 주여, 주여, 나의 주가 되어 주셔서 내 안에 좌정하시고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마음 닮아가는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넓히셔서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렇게 용서하며 그렇게 매듭을 풀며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아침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